바람 피는 애들의 전형적인 그 특징이 몇 가지가 있어. 첫 번째,
음. 저는 18살 여자고 제가 얼마 전에 자퇴를 했는데 그때 같은 반에서 사귀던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이제 만나는 횟수도 줄어들어서 점점 멀어지고 있는데 주변 <laughs> 친구들한테 뭔가 사이가 심상치 않다 이런 말이 계속 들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너의 전 학교에 다른 애랑 바람이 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는겨?
네, 제 친구랑.
확인을 해봤어 한번?
걔가 다니는 학원 1층에 메가커피에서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걔가 가끔 놀러 와요. 근데 <laughs> 저희 사장님이 메가커피 지점을 많이 갖고 계셔서 제가 다른 매장에서 대타 알바를 했었는데 제 친구랑 제가 거기서 알바하는지 모르고 와가지고 테이블에서 같이 숙제를 하면서 막 둘이 옆에서 막 음료를 마시면서 막 그러고 있는 거예요.
어. 네 친구랑?
제가 그때 좀 바빠가지고 설거지를 막 하고 있어서 걔는 저를 못 봤어요.
어.
근데 제가 홀 청소하려고 나가는데 걔가 제 친구랑 그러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그땐 뭐라 안 하다가 그 다음날에 저녁에 만나가지고 산책하면서 또 그때 뭐 걔랑 있었는데 뭐 하고 있었어? 이러니까 아, 학원 가기 전에 숙제하고 있었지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알바하는 데가 걔네 학원 1층 메가커피잖아요.
어.
그럼 거기서 하면 되잖아. 나 거기서 알바하잖아. 이러니까 걔 여자애가 뭐 거기서 만나자해서 글로 갔어. 왜 그래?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어이가 없잖아요.
왜 그러기 씨발.
근데 또 여자애가 얼마 전에 저한테 DM을 보냈어요. 자퇴하고 나서 친구 주변에 많이 없어서 외로운 건 알겠는데 남자친구를 뭐 그렇게까지 잡아야 되냐? 걔 진짜 피곤하겠다. 이런 식으로 저한테 막 DM을 하는 거예요.
이라 개 씨발.
그래가지고
<laughs> 남자애보다 그런 애들 더 열받아.
그리고 뭐 막 남자친구가 뭐 오늘 걔한테 젤리를 사다 줬다.
<laughs>
체육 시간에 자꾸 둘이 붙어가지고 막 얘기를 한다. 이런 소리 계속 들리니까 뭐 저를 신경 쓰진 않는 건데 걔 친구랑 계속 학원 앞으로 학원 엘리베이터 타러 가거든요.
어.
근데 메가커피에서 그 엘리베이터 통로가 보여요. 유리 창문이라서. 근데 계속 그렇게 지나가가지고 내가 보는 거 생각 안 하냐고 불편하다고 내가 말했잖아 하니까 아, 얘는 그냥 친구라고 너 친구였잖아 왜 그래? 자꾸 이러면서 저한테 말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20살 남자분이랑 같이 하는데 너도 그 사람이 일하는데 계속 붙어있는 거 아니야?
어.
이래서 아니 나는 일하는 거고 너니까 자기도 공부하느라 그냥 같은 학원에서 같이 다니는 거래요. 저한테 자꾸 뭐라고 해가지고.
네가 일하는 커피점에서만 같이 있는 거고 걔는 지금 밖에 나가갖고 같이 싸돌아다니는 거잖아.
맞아요. 나랑 어떻게 너랑 상황이 같냐. 그 사람이랑 같은 시간에 알바를 뽑혀가지고 일하는 거고 너는 너 자의로 걔랑 같이 학원도 가고 같이 카페 가서 공부도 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하니까 너는 나랑 같이 할 시간이 안 되잖아. 나 혼자 하는 거 너무 외로워가지고 혼자 못하겠다고 자기랑 같이 하는 친구를 찾은 거래요.
그 친구가 바람인지 아닌지 확실하진 않긴 하거든? 바람 피는 애들의 전형적인 그 특징이 몇 가지가 있어. 첫 번째, 너가 날 외롭게 만들었잖아.
음.
<laughs> 결국 지가 발정나하고 바람 피는 거면서 꼭 그냥 네 탓으로 만들려고 너가 날 외롭게 만들었어.
제가 일단 학교 없으니까 일단 만나는 시간도 현저히 줄었고 공감대가 없다고 해야 되나? 저는 맨날 수능 공부하고 <laughs> 힘들어 죽겠는데 걔는 맨날 뭐 과학쌤이 오늘 뭐 수업을 재미없게 해가지고 졸리다, 뭐 수행평가가 너무 힘들다 맨날 이런 식으로 저한테 말을 하니까 말하는 거 주제도 너무 안 맞고 그냥 제가 학교 다닐 땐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점점 호감도가 너무 많이 떨어지는데 그게 맞겠죠 아무래도.
헤어져 그냥. 너가 불안해하면서 사귈 필요가 없지. 근데 이제 헤어지고 말고 떠나서 이 년놈들이 씨발 바람이 난 건지 안 난 건지가 궁금한 거잖아 지금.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단도직입적으로 좀 물어봐. 나는 의심이 된다.
아, 그쵸. 남자친구가 저한테 자꾸 한마디 할 때마다 이렇게 따다다다다닥 반박을 엄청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말을 못하게 그 상황을 만들어요, 제가 저를.
뭐라고 얘기하는데 걔가 막
나는 얘 진짜 친구로 생각하고 너랑 뭐 만났을 때 아무런 생각도 없고 계속 이런 식으로 저한테 계속 말해요. 한마디 할 때마다.
바람 피는 새끼 특 두 번째 가스라이팅 존나함.
<laughs>
<laughs> 상대방 의심병자 만듦. 충분히 지가 의심사는 행동을 해놓고서는 자기가 잘못한 거 1도 없음. 다 네 잘못임. 다 상대방 잘못임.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얘랑 못 헤어지겠는 이유가 그것만 아니면 진짜 저한테 너무 잘해주거든요. 항상 맨날 데리러 와서 한 바퀴 이렇게 산책 같이 해주고 그리고 제가 자퇴를 했잖아요. 그러면 친구가 아무도 없단 말이에요.
바람 피는 새끼 특 세 번째 미안해서 잘해줌.
그래가지고 <laughs>
<laughs> 미안해갖고 돌아오는 길에 꽃이라도 한 대 받아줌. <laughs>
근데 제가 만나는 애가 얘밖에 없다 보니까 얘한테 조금 뭔가 안 놓고 싶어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람 피는 애의 특징 네 번째 상대방이 나한테 의지하고 있는 거 암. 기고만장해져 있음. 헤어져.
네,
바람이 아닌지는 확실하지 못해. 내가 너한테만 얘기를 들었고. 근데 솔직히 지금 상황에서 너가 나 이런 거 좀 불안하기도 하고 의심돼 라고 했을 때 정상적인 반응은 아 그래?
네.
아 근데 그런 건 진짜 아니고 그렇게 의심했으면은 좀 미안하다. 너를 안심시키려 그러지 너를 이렇게 쏘아 붙이려 그러진 않거든 보통은.
<laughs> 근데
왜냐면 그냥 여사친도 아니고 누가 봐도 바람이다 소문날 정도면 자기들도 알 거야 어느 정도는.
네, 근데 제 생각해보니까 걔가 다니는 거 불편하다 했을 때, 아, 그래, 알았어, 안 다닐게라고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무조건 안 다닐게라고 해야 되는 건 아니기는 해.
음.
여사친 만날 수도 있지. 도를 넘어 여사친이잖아. 그걸 100% 네 잘못으로 전가시키려는 건 문제가 있어 보이거든. 마음이 좀 식었으면 그냥 헤어지는 게 맞는 게, 알아서 뭐 할 건데. 안다고 달라지는 게 없어요. 그냥 주변에 뒷담화 좀 까고 댕기는 거지.
음, 그러네요.
괜히 네 시간 낭비하는 거야. 니 지금 바쁘다며.
<laughs>
자퇴했으면 검정고시도 준비해야 될 거고 일도 해야 될 거고 수능도 준비해야 될 거고 바쁠 거 아니야, 그지?
맞아요.
니 할 거 해. 괜히 남들한테 그러지 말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화이팅 하렴.
안녕히 계세요.